поторнем, поторнем, поокнем. Англичанин мудрец, что по воде помоц, изобрел то машины,

narrot razaknulgon magot toyus 드는 곡은 부비누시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정확하게 얘기하면 몽둥이가 되는데 사실은 원래 민요였던 곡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 레벨 수치하니까 뭐라고 말했느냐? 혁명가가로 바뀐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굉장히 힘 있는 노래고 또 러시아 민중들이 그렇게 고통받았던 걸 그다음에 자기네들이 일어섰다는걸 이야기했던 곡입니다. 지금 보내드릴 곡은 약간 다른 성격이 되겠습니다. 아흐틴 오츠니까, 아너 밤이어란 이야기를 했데 아시다시피 러시아는 수많은 역사를 겪은 나라 중에 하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중앙 러시아로 어, 포로가 돼서 잡혀가도했습니다 거기서 많은 여인들이 불렀거든요. 마지막까지가 모냐면내 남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더 이상 나는 또 아내도 아니고 하지만 사랑 없이 끝까지 살게 될 거라고요. 그 굉장히 슬픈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노래를 제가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Not good to Scemnia, o semnuiu! Scemnia, animotus qui